여러분이 은행에 돈을 맡겼다고 상상해보세요. 아마도 은행에 돈을 예금했다면 그 돈이 안전하게 보관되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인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거예요. 하지만 은행은 여러분의 예금을 그대로 보관하지 않고 대부분을 대출로 활용합니다. 그럼 여러분이 돈을 인출하려고 할 때 은행이 언제든지 필요한 현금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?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은행의 지급준비율입니다. 이 비율이 높으면 은행은 예금자의 요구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지만 너무 낮으면 은행이 예금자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급준비율은 은행의 안전성과 신뢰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지표 중 하나인데요. 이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. 은행의 지급준비율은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제공할 수 있는 현금의 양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. 이를 쉽게 설명하자면 은행은 고객으로부터 예금을 받아들이고 이 예금 중 일부를 대출로 제공합니다. 그런데 모든 예금을 대출로 사용할 수는 없죠. 왜냐하면 은행은 언제든지 예금자가 돈을 인출할 수 있으므로 항상 일정량의 현금을 보유해야 합니다. 여기에 간단한 예시를 들어볼게요. 가령 은행이 10%의 지급 준비율을 가진다고 가정해봅시다. 이는 은행이 받은 모든 예금 중 10%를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 100만 달러의 예금을 받았다면 이 중 10%인 10만 달러는 실제 현금으로 보관되어야 합니다. 그럼 나머지 90만 달러는 대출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나 지급 준비율이 너무 낮으면 은행이 예상치 못한 인출 요청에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반면에 지급 준비율이 너무 높으면 은행은 예금의 일부를 더 많은 대출로 활용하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적정한 지급 준비율을 유지하는 것은 은행의 안정성과 경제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